안녕하세요. 개인 브랜딩 전략 네이버 블로그 말고 나만의 홈페이지를 만들자 교육 소개를 하겠습니다. 나의 경험과 지식을 활용하여 개인 브랜드를 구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홈페이지가 있다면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먼저 나의 전문성과 가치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신뢰도가 높아지면서 강의 제안, 그 외 다양한 비즈니스 제안이 올 수 있습니다. 또한 글을 작성했다면 광고 수익이 생기기도 하고요. 글을 모아 전자책을 만들기도 쉽습니다. 핵개인의 시대, 얼마 전 유튜브 나영석의 채널 십오야에서 송길영이 미래교실이라는 콘텐츠를 봤습니다. 송길영님은 데이터 분석가이며 시대예보 핵개인의 시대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특히 소셜 데이터를 분석하여 미래를 예측하는 시대의 마음을 캐는 마인드 마이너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인상 깊었던 내용은 미래사회, 가장 경쟁력 있는 상품은 서사이다. 성장과 좌절이 진실하게 누적된 나의 기록은 유일무이한 나만의 서사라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과거는 팔리는 자산이다. 나의 이야기와 경험이 디지털화되어 비즈니스가 되는 시대입니다. 과거에는 브랜딩이라는 것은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기업에서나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생성형 에이아이로 콘텐츠 제작이 쉬워졌고 에스엔에스로 수천 명에게 한 번에 알릴 수 있다는 것이 요즘 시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방법으로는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네이버 블로그, 홈페이지 등 다양합니다. 저는 이 중 홈페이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